슬픔을 표현하는 것의 필요성. <clears throat> 어, 삶이 줄 때, 우리에게 다양한 손실을 줄 때, 슬픔을 줄 때, 우리는 만들어냅니다. 불필요한 부담을 우리 스스로에게. 근데 언제? 만약에 우리가 계속할 때, 만약에 우리가 계속한다면, 미루는 것을 계속한다면, 눈물을 막 미루고 그 슬픔을 인정하는 것 있잖아. 그것을 막 미루는 걸 계속하면은 우리는 그때 불필요한 부담을 만든다. 슬픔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 손실을 줄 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면 우리는 발견하게 될 거다. 여기서 중요해. 가목적어, 진목적어야. 그러니까 여기는 무- 목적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가 와야 되겠지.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어, 발견할지도 몰라. 우는 거. 어느 어떠한 것에 대해 우는 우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진다 라는 것을 발견할지도 몰라. 또는 우리는 어, 아마 갑자기 울지도 몰라. 이유들로, 완전히 관련 없는 이유들로. 우리의 고통, 나는 어, 뭐뭐 때문에 슬픈데 그거와 관련 없는 것 때문에 울, 갑자기 울지도 몰라. 뭐뭐처럼. 전치사야. 전치사니까 목적어야 되지. 어, 명사절이 목적어로 온 거야. 그래서 뭐뭐 할 때처럼, 텔레비전 광고가 우리로 하여금 울음을 터트리게 할 때처럼, 또는 우리는 심지어 울지도 몰라. 부적절한 장소에서. 뭐, 또 뭐뭐 할 때처럼, 우리가 터트릴 때처럼 눈물을 회의에서, 직장에서. 우리는 maybe 아마 묻어두고 있을지도 몰라. 그러한 감정의 홍수를. 목적격 관계대명사. 우리가 be afraid to 부정사랑 become afraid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를 두려워하다야. 여기 feel 뒤에 목적어가 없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그래서 우리가 느끼기를 두려워하는 감정의 그러한 홍수들을 홍수를 우리가 묻어두고 있을지도 몰라. 특히 언제? 우리가 느끼고 있을 때 더 취약하다. 어, 새로운 손실에 어, 나는 더 취약하다라고 느낄 때, 특히 그럴 때 어, 우리가 느끼기를 두려워하는 감정의 홍수를 묻어두고 있을지도 몰라. 우리는 시작할지도 몰라. 피하는 것을, 주제를. 우리로 우리가 울게 할지도 모르는 주제를 어, 피하는 것을 시작할지도 몰라. 여기서 make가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고, 다른 사람들은 우리를 피할지도 몰라. 분사구문 being이 생략이잖아, 그지? being이 생략이니까 여기 이거 frightened만 남는 거지. 어, 다른 사람들은 우리를 피로할 피, 피할지도 몰라. 놀라면서, 놀라면서, 절박에 놀라면서, 우리의 눈물에 절박에 놀라면서. 뭐 할 때? 우리가 정말로 강조 표현할 때, 우리의 슬픔을 표현할 때.
슬픔은 이게 아니다. 더 인기 있는 감정들 중에 하나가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be willing to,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 기꺼이 뭐뭐 하다. 우리가 기꺼이 어, 허락해야 하기 때문에 그것이 불시에 닥치는 것을 허락해야 하기 때문에, 눈물 갑자기 막 나니까 허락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한테 불시에 닥치는 거 허락해야 하기 때문에 인기 있는 감정이 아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ourselves가 아니야. 선생님, 여기 we니까 us 똑같으니까 ourselves 아니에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여기 앞에 있는 요거를 봐야 돼. 불시에 들어닥치는 게 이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가 뭐야? 이거 목적어잖아. 이게 이게 불시에 들어닥치는 거잖아. 슬픔이. 그지? 요거 슬픔이니까 요거랑 다르잖아. ourselves 하면 안 된다.